피디님, 요 두 개의 사진들을 보셨을 때 얼굴에 비대칭이 좀 있어 보이시나요?
네, 확실히 있는 것 같은데.
첫 번째는 어떤 비대칭이 보이시나요?
약간 이빨이?
이가 좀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 보이죠? 두 번째 이제 배우 김태리 배우 사진인데 이게 뭐 100% 딱 정면 아니겠지만은 봤을 때 뭔가 좀 비대칭처럼 보이나요?
네, 약간 턱이.
네, 턱이 대칭 맞는 것 같지가 않잖아요. 우리 환자분들도 그렇고 비대칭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교정병원 오셔서도 비대칭인데 이거 교정으로 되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비대칭 대해서 우리가 교정으로 고칠 수 있는 것, 교정으로 고칠 수 없는 것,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나눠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사진을 먼저 보시면 비대칭에서 가장 많이 흔히 볼 수 있는 유형이죠. 증명사진 찍을 때 비대칭이잖아요. 그죠? 아래턱 이 환자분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왼쪽으로 좀 치우쳐 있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수술 안 하고 교정만 해가지고 이거 좀 이렇게 대칭적으로 맞출 수 있냐, 이제 그걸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 이게 얼굴뼈거든요. 이 환자의 얼굴뼈인데 여기가 좀 길죠. 여기는 좀 짧고, 그 다음에 턱 끝이 중앙에 대해서 약간 왼쪽으로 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턱뼈, 아래 턱뼈의 모양 자체가 비대칭이고 길이 자체가 좌우가 비대칭이에요. 치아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이를 움직이잖아요. 여기서 이를 아무리 움직여봐야 이 아래 턱뼈 모양이 바뀔 리가 없잖아요. 결국은 아래 턱뼈의 비대칭은 교정으로 바뀌지 않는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겠죠. 그래서 이제 또 여쭤보시는 게 턱이 예를 들어서 이쪽으로 가 있는 분들 있잖아요. 왼쪽으로 좀 가 있을 때 턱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가운데로 오니까 이렇게 좀 맞출 수 없냐 이제 그렇게 물어보시거든요. 근데 그거는 본인의 턱의 위치가 아니고 턱을 근육에 힘을 줘서 턱뼈를 움직이는 거잖아요. 그래서 움직인 상태에서 맞춘 게 대칭으로 고쳤다고 볼 수는 없겠죠. 그거는 이제 뭐하고 똑같은 거냐면 내가 이제 키가 작은 분들이 뒤꿈치를 이렇게 들고 서 있으면 키가 커지잖아요. 그거는 내 키가 아니잖아요. 그 마찬가지입니다. 본인의 턱도 좌우가 다를 때 이렇게 움직였을 때 가운데로 온다고 하는 거는 우리가 근육에 힘을 줘서 턱을 움직인 거고 대칭으로 그렇게 맞췄다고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이런 환자 같은 경우는 턱뼈의 비대칭을 대칭적으로 맞추려면 악교정 수술, 소위 말하는 양악술이라는 걸 동반을 해서 대칭을 맞춰줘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환자분을 보시면 이 교정하고 수술을 같이 병행한 겁니다. 그래서 보시면 수술을 통해서 아래 턱뼈가 이렇게 왼쪽으로 가 있던 걸 가운데로 맞췄으니까 훨씬 더 대칭적으로 보이죠. 그 정면 엑스레이 사진을 보면은 이렇게 비대칭적인 턱이 이렇게 가운데로 대칭으로 맞춰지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 수술을 동반해야지만 턱뼈의 모양이나 길이를 바꿀 수 있으니까 교정치료만으로는 고칠 수 없는 비대칭이라고 봐야죠. 그럼 이제 교정으로는 아예 비대칭을 고칠 수 없느냐? 그래서 그렇진 않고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교정이라고 하는 거는 치아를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가 치아를 움직여서 맞출 수 있는 비대칭은 교정만으로 고칠 수 있는 비대칭이 되겠죠. 그러한 것의 대표적인 거는 첫 번째는 중앙선의 비대칭이에요. 아까 제가 보여드린 탐 크루즈 사진처럼 윗니가 한쪽으로 쏠려있죠. 웃을 때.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치아를 움직여서 대칭을 맞춰주면 비대칭이 해결되겠죠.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뭐냐면 우리가 교합 평면의 기울어짐이라고 얘기하는데 웃을 때 치아들이 좌우가 이렇게 기울기가 비뚤어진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런 걸 이제 전문적인 용어로 canting이라고 얘기하거든요. 그런 canting 혹은 교합 평면의 기울어짐에 의한 비대칭, 그런 것들은 사실 또 교정으로 고칠 수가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이거를 두 개를 좀 명확하게 하면, 우리가 증명사진 찍을 때 입술을 다물고 정면 봤을 때 비대칭은 교정만으로 고치기 어렵고, 말하거나 웃을 때 치아들이 비대칭적으로 보이는 것들을 대칭적으로 맞춰주는 거는 교정으로 가능하다는 거죠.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교정으로 가능한 고칠 수 있는 비대칭에 대해서 예하고 같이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. 첫 번째는 이 치아의 중앙선 비대칭. 이가 이 얼굴에 대해서 이 왼쪽으로 가 있죠, 치아들이. 그 비대칭적으로 보이죠. 이도 어때? 굉장히 쏠려서 웃거나 말할 때 굉장히 비대칭적으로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환자가 교정 치료를 통해서 이런 치아를 이렇게 바꾸는 거죠. 중앙선이 맞고 대칭적으로 치아를 맞춰주면 웃을 때 이런 모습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 환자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얼굴의 가운데 선을 그었을 때 교정 전에는 치아들이 왼쪽으로 다 이렇게 쏠려 있었는데 그걸 이제 대칭을 이렇게 맞추니 훨씬 더 웃을 때 대칭적으로 보이죠. 이런 거는 교정으로 고칠 수 있는 비대칭입니다. 그리고 이 환자 사진 봐도 치아들이 중앙선이 굉장히 많이 틀어져 있죠. 그러면 이제 굉장히 비대칭적으로 보이잖아요. 근데 이 환자가 교정 치료를 통해서 이 치아를 대칭적으로 맞춰주게 되면 훨씬 더 대칭적으로 보이죠. 그래서 이런 비대칭은 교정으로 개선할 수 있는 비대칭이라고 봐야죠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교정치료로 고칠 수 있는 또 하나의 비대칭은 아까 말씀드렸지만 교합평면의 기울어짐, 위에 치열들이 이렇게 비대칭적으로 배열된 경우인데 기울어짐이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은 교정치료를 통해서 개선할 수 있는데 이 환자 이제 교정치료 했을 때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보면은 이 기울어짐이 개선이 되니까 웃었을 때 훨씬 더 좌우 대칭처럼 보이잖아요. 그리고 이제 이 환자도 보시면 어떻게 돼요? 위에 치열들이 이렇게 기울어 있잖아요. 기울어짐 있는 거를 교정치료만으로 고쳐서 이렇게 맞추면 어때요? 웃을 때 훨씬 대칭적으로 보이죠? 그 다음에 아까는 이제 위에 치열, 상악이었다고 한다면 이번에는 이제 하악인 경우인데 보시면은 이 환자 웃을 때 굉장히 비대칭적으로 보이죠? 아래 치열들이 이렇게 쓰러진 것처럼 보이잖아요. 쏠린 것처럼 보이고 아래 교합 평면이 왼쪽은 내려가 있고 오른쪽 올라가 있고, 그리고 하악의 교합 평면이 캔팅된 경우죠. 그래서 이 환자의 사진을 보면 이렇게 보이거든요. 굉장히 좌우가 좀 달라 보이잖아요. 그래서 이 환자도 교정치료를 통해서 이렇게 돼 있던 치아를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. 그럼 보면은 대칭이 좀 맞는 것처럼 보이고, 이거는 교정으로 고칠 수 있는 비대칭이죠. 그 다음에 또 환자분들 여쭤보는 것 중에 입술의 비대칭인 경우가 있어요. 우리가 정면을 봤을 때 나는 입꼬리가 한쪽은 올라가 있고 한쪽은 내려가 있대, 그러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 부분의 비대칭은 보통 어떤 경우에 생기냐면 얼굴 뼈가 비대칭인 경우에 대부분 그렇게 생기는 경우들이 많아요. 아까 말씀드렸지만 얼굴 뼈 부분은 교정으로 바꿀 수가 없기 때문에 입꼬리의 비대칭은 사실은 이제 수술을 동반해야지만 좀 바뀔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어떤 분들은 이제 웃을 때 입꼬리가 한쪽은 많이 올라가고 한쪽은 적게 올라가서 이게 비대칭처럼 보여서 이걸 좀 고칠 수 있냐 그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거든요. 우리가 이제 입꼬리를 올린다는 거는 여기 근육이 입꼬리 올림근이 양쪽을 당겨주게 되는데, 그것이 습관적으로 비대칭적으로 입꼬리를 당겨서 한쪽의 입꼬리가 많이 올라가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은 굳이 뭐 수술이나 어떤 교정치료보다는 스마일 훈련이죠. 거울을 보시고 대칭적으로 입꼬리를 대칭적으로 올리면서 웃는 그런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대칭적으로 보이는 스마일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처음에 보여드렸던 사진들을 한번 보시면 왼쪽에 있는 탐 크루즈가 가지고 있는 이 웃을 때의 비대칭, 이거는 이제 교정으로 바꿀 수 있는 비대칭이죠. 치아를 움직여서 대칭적으로 훨씬 더 맞춰줄 수 있겠고, 오른쪽 같은 이제 김태리 배우의 이제 아래 턱의 턱뼈의 비대칭, 이건 턱뼈의 비대칭이니까 이거는 이제 교정치료만으로는 대칭적으로 만들기 어렵다고 봐야 되겠죠.
오늘은 그 얼굴비대칭, 특히 이제 하안모 부분에 있어서의 얼굴비대칭, 여러 가지 다양한 비대칭의 양상에 대해 살펴봤고, 그 중에서 우리가 교정치료만으로 고칠 수 있는 비대칭, 그렇지 못하고 수술을 같이 동반해야지만 개선할 수 있는 비대칭을 좀 나눠서 살펴봤습니다. 평소에 비대칭이 좀 있어서 그래서 이걸 이제 교정으로 좀 고치고자 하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일단은 어떤 부분들이 고칠 수 있고 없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진단을 받아보시고 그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거라고 판단됩니다.